술람의 아가씨야, 돌아오라 돌아오라, 네 모습 보고 싶구나. 돌아오라 돌아오라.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은총 안에 세상을 아름답게 보듬어가는 믿음의 진실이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여러분 믿음의 걸음 안에 아름다운 사랑의 친밀성이 늘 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 6장 4절에서 13장 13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우리는 사랑의 위기와 갈등이 어떻게 회복되어 가는지, 그 갈등을 넘어선 사랑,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 가정생활도 우리 교회 생활도 죽음을 넘어서 꺼뜨릴 수 없는 사랑의 기대와 소망이 이 아가서의 말씀이 선한 지혜의 말씀으로 다가오기를 원합니다. 5장 안에서 겪었던 어긋난 사랑의 기대와 갈등으로 자칫 깨어질 뻔한 위기의 순간들, 야밤을 찾아 헤매며 애타던 이 여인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통하여 다시 연인을 만나고 연인을 만나며 부르는 남편의 찬양이 6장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아내의 몸에 대한 찬양이어서 이것이 바로 잊어가고 있는 처음 사랑에 대한 새로운 회복에 대한 시각으로 익혀지면 우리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사랑의 아름다움을 서로 지켜보고 세상을 살아가는지. 그래서 이 만남의 이 회복은 오직 주님의 은총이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고 하나님도 우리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랑의 회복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있고, 부부간에도 그릇된 기대와 갈등과 아픔을 지혜롭게 잘 넘어가서 비난과 상처가 없는 사랑의 회복의 소중함, 배나도 우리가 교회 생활 하면서도 언제나 갈등과 분쟁으로 인하여 깨어진 그 마음의 죄악상들을 씻어내고 진정한 의미의 용서와 평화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아름다운 그 노래, 그 노래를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신랑이 신부에 대한 찬양을 다시 하기 시작합니다. 사랑의 갈등을 겪기 전에 누렸던 자기 연인에 대한, 신부에 대한 아름다운 찬양처럼 여기 내 눈이, 내 머리털이, 내 이가, 내 뺨이 어떻고, 이런 이야기들은 신부의 아름다움, 그 당당함, 무슨 생각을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열려지는 진정한 회복에 대한 이야기고요. 드디어 역사적인 배경이 여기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건 뭔고 하니 왕비, 후궁, 시녀, 이런 왕실 내규가 여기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서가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제목이 붙여진 그 출발 안에는 솔로몬 시대의 상황 속에서 왕이 이 포도원지기에 지나지 않는 천한 여인 술람미에게 사랑을 느끼고 그가 왕실에서 여기 나타난 왕비보다 후궁보다 시녀와 같이 천한 신분의 이 여인이 그 왕실의 가장 존엄한 존재로 높여지는 그런 장면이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고요. 여러분, 이런 사랑의 이야기는 호세아서에도 나오고요. 에스겔서 16장을 찬찬히 읽어보시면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가 이해가 되는 부분이 그곳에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는 단순한 남녀 간의 연애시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안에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그 역사도 담겨져 있다는 사실들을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물론 그 척발되는 현실은 남자와 여자의 연애와 결혼과 결혼의 위기를 건너가는 사랑의 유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들도 무심하게 넘어가는 결혼 생활의 무덤덤함, 결혼 생활의 사랑을 잃어버린 방황들을 되짚어보게 하는 송곡과 같은 말씀이 되고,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메마른 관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교회 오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면 행복한 걸음이 되지만 사랑을 잃어버리면 슬픈 만남의 관계가 되지 않겠습니까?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을 만나는 일의 소중함이 뭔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아가서의 메시지가 뭔지 여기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이 디르사 예루살렘은 역사적인 배경입니다. 솔로몬 시대 안에 남쪽의 예루살렘, 북쪽의 디르사고요. 여기 왕비가 60 후궁 시녀들인데 이 사랑하는 여인은 포도원 지기의 천민이지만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런 그의 어머니 외딸이여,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이게 고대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어지는 승리의 이야기고요. 우리가 이후에 살펴볼 에스더에게 저가 궤물 얻더라 하는 한글판 어투를 기억하십니까? 궤이 뭡니까? 그는 세상에 어떤 왕실의 권력이나 귀족의 딸이 아님에도 심지어 전쟁 고아의 딸이고 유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가 왕으로 세워져 갔는가에 대한 하나님 사랑의 신비로운 은총을 새삼 회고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천국에는 우리 모두가, 천국의 역사는 모두에게 모두가 사랑과 은총의 삶으로 열려진 존재라는 겁니다. 교회는 이것을 이해하고 이것을 내다보고 사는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것이 가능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서만 우리는 이 인간관계 속에 부부간뿐 아니라 교회 생활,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도 이 아름다움과 당당함을 잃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새로운 되찾은 사랑의 교제와 노래가 여기 나오며 골짜기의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하려고 내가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 이르게 하였도다. 다시 사랑의 회복과 만남이 열려지는 영광의 장면이고요. 여기가 에덴입니다.
이 에덴의 이야기가 계시록에 가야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교회가 에덴이 되고 있는가? 우리 가정이 에덴이 되고 있는가? 이것이 사랑의 관계성이 가져다 주는 위대한 구원과 회복의 실제입니다. 사랑을 하면 세상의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이고요. 자연 만물까지도 사랑의 가꿈과 돌봄의 영역이 됩니다. 우리가 부부간의 관계도 욕망이 지배하면 압제와 착취의 관계가 되고, 우리가 사랑을 잃어버리면 자연 만물도 착취와 억압의 관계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봄날의 수레와 아름다운 축제 이야기 안에 돌아오고 돌아오라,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처음으로 여기 여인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사랑의 이름이 되고요. 이제 드디어 다시 사랑의 축제로 춤추고 노래하는 아름다운 장면을 우리가 여기서 만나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랑의 노래를, 사랑의 연애시를 읽어가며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합니까? 여러분 안에 비아냥이 쏟아져 나옵니까? 하찮게 여깁니까? 우리가 마땅히 누리고 살아야 될 부부간의 사랑의 친밀성에 애탐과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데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어지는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의 회복을 얼마나 아름답게 갖고 가고 있습니까? 자주 얘기했습니다. 로마서 말씀 읽어가며 로마서 16장의 그 이름들 내게도 있는가? 내게도 있어야 이 아름다움을 통한 이 사랑의 회복과 존중이 우리에게 마음에 다가오고요. 이게 믿음 생활의 지혜라는 겁니다. 지금 우린 지혜서를 읽고 있습니다. 사랑스럽고 행복한 사랑의 지혜를 우리 말씀 읽어가며 부부간에 교회 생활 안에 어떻게 이루어가고 있는가. 더 근원적으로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행복하게 누리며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여기 포도동산의 수로와 봄날의 데이트가 가지고 있는 이 처음 사랑의 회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어쩌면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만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함이 있을 때야 우리는 의무적으로 기도해야 되는 시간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름다운 시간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새벽이 하나님이 부어주는 그 처음 사랑의 아름다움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